만성질환 그리고 수면. 이 두 가지가 무슨 상관이 있을까 싶으시죠? 그런데 만약 우리가 놓치고 있던 아주 중요한 연결고리가 이 둘 사이에 숨어 있다면 어떨까요? 오늘 바로 이 둘 사이에 보이지 않는 관계를 깊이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우리 건강의 중요한 실마리가 바로 여기에 있을지도 모르거든요.
자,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볼게요. 71%. 이 숫자가 대체 뭘 의미할까요? 이게 전 세계 사망 원인의 무려 71%가 심혈관 질환이나 암, 당뇨병 같은 만성 질환 때문이라는 정말 깜짝 놀랄 만한 통계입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 시대의 가장 큰 건강 위협이라고 할 수 있겠죠? 사실 우리는 이런 만성 질환을 일으키는 원인이 뭔지 어느 정도는 다 알고 있습니다. 그쵸? 담배 피우는 거, 건강하지 않은 식단, 운동 부족, 또 과도한 음주, 뭐 항상 주범으로 꼽히는 그런 익숙한 생활 습관들이잖아요. 너무 많이 들어서 어쩌면 당연하게 느껴질 정도죠.
그런데 말이죠. 만약에 이런 익숙한 위험 요인들 말고 우리가 늘 간과하고 있던 아주 중요한 퍼즐 조각이 하나 더 있다면요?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네, 그게 바로 우리 건강의 아주 기본적인 기둥, 바로 수면입니다.
그럼 이런 궁금증이 생기죠. 아니, 도대체 뭐가 우리 잠을 그렇게 좌우하는 걸까? 단순히 일찍 자고 늦게 일어나는 그런 시간 문제만은 아닐 것 같지 않으세요?
다행히도 바로 그 질문에 대한 아주 구체적인 단서를 주는 연구가 하나 있었습니다. 한국의 한 연구팀이 중년 여성들의 수면의 질을 쭉 분석해 봤거든요. 도대체 뭐가 좋은 잠을 방해하고 또 만드는지 그 요인들을 찾아낸 거죠. 오늘 우리가 집중해서 살펴볼 내용이 바로 이겁니다.
자, 그럼 이 연구가 뭘 발견했는지 그 핵심 결과들을 하나씩 뜯어보겠습니다. 과연 무엇이 특히 중년 여성들의 잠을 설치게 만들고 있었을까요?
첫 번째 발견입니다. 현재 치료받고 있는 질병이 있는 경우 수면의 질이 눈에 띄게 낮아졌다는 거예요. 이건 뭐 만성 질환 관리랑 수면이 직접적으로 연결되어 있다는 아주 강력한 증거라고 할 수 있겠죠.
두 번째 발견은 정말 흥미롭습니다. 이게 왜냐면요. 수면의 질이 단순히 개인의 건강 문제만이 아니라는 걸 보여주거든요. 연구를 보니까 사회 경제적인 상태가 수면의 질과 굉장히 깊은 관련이 있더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경제적인 스트레스나 불규칙한 근무 시간, 심지어 사는 환경 같은 것들이 우리 밤까지 따라와서 잠을 방해한다는 거죠.
건강의 사회적 결정 요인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그게 잠에까지 영향을 미친다는 걸 명확하게 보여주는 결과입니다. 세 번째는요, 이 연구 대상이었던 중년 여성분들에게 특히 더 와닿을 수 있는 내용인데요. 바로 폐경 상태입니다. 몸에서 호르몬 변화가 급격하게 일어나는 이 시기가 수면의 질에 아주 큰 영향을 미치는 핵심 요인으로 밝혀졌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네 번째, 우리에게 아주 익숙한 생활 습관이죠. 바로 음주입니다. 가끔 잠 안 온다고 술 한잔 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근데 연구 결과는 정반대였어요. 오히려 이런 음주 습관이 깊은 잠을 방해하고 전반적인 수면의 질을 떨어뜨리는 아주 중요한 요인이었다는 게 명확히 드러났습니다.
자, 지금까지 네 가지 발견을 살펴봤는데요. 이제 이 조각들을 모아서 더 큰 그림을 한번 그려봐야겠죠? 이 발견들이 그냥 잠 잘 자야 건강해요 라는 뻔한 말을 하는 게 아닙니다. 수면과 만성질환 관리가 얼마나 복잡하게 그리고 서로 단단히 얽혀 있는지를 보여주는 거죠.
그렇다면 이 모든 걸 종합해서 연구진이 내린 결론은 뭘까요? 바로 이겁니다. 수면의 질을 높이려면 사회경제적 상태, 음주, 폐경, 그리고 치료 중인 질환 같은 걸 다 고려해서 사람마다 다른 맞춤형 전략이 필요하다. 이 말의 핵심은 이거예요. 모두에게 통하는 만병통치약 같은 수면 해결책은 없다. 그러니까 훨씬 더 개인적이고 다각적인 접근이 필요하다는 강력한 메시지인 셈이죠.
자, 오늘 내용이 좀 많았죠? 핵심만 딱 세 가지로 정리해 드릴게요. 첫째, 만성질환이 있으면 잠을 잘 못 잘 가능성이 높다. 즉, 직접적인 연관이 있다. 둘째, 음주 같은 생활 습관은 잠에도 영향을 주고 질병 위험에도 영향을 준다. 이중으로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건데요. 진짜 건강을 챙기려면 운동이나 식단뿐만 아니라 수면의 질까지 반드시 포함해서 전체적으로 봐야 한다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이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습니다. 혹시 우리는 혈압약 먹고 혈당 조절하는 것처럼 눈에 보이는 증상만 치료하는 데 급급했던 건 아닐까요? 그러면서 정작 우리 건강을 떠받치는 가장 근본적인 기둥 중 하나인 잠에 대해서는 너무 무관심했던 건 아닌지 한 번쯤 꼭 생각해 볼 문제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100세까지 건강하게 지키세요.
의학 및 건강면책 조항.